형님 저 배치 팔 승 이 패인데 사십칠 점 됐다고요? 아 그래요? 나 사십팔 점인데. 난 육, 사 승 육 패인데 왜 사십 비슷해요? 뭐, 뭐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뭐 할, 뭐야 루시오가 왜 둘이야? 한조다. 졌다. 아 여기 태섭이에요. 뭐 할까? 이 딜 이 탱 조합? 음... 내가 라인하르트 근데?
정의의 이름으로.
태섭 한 거 본섭 적용 안 되겠죠? 난 라인하르트 잘 못하겠더라. 처음엔 쉬웠는데 하면 할수록 좀 어려운 것 같아 라인하르트가. 너무 빨리 죽어도 안 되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여기서 복무하던 때가 기억나는. 살이 아주 예쁘게 탔는데.
음 맞아. 공, 한조는 그나마 공 한조가 낫죠. 수비 한조보다. 잘하겠지 뭐. 초반에는 어떻게 위도우보다 한조가 더 나을 수도 있어. 바로 시야도 체크 가능하고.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일단 저쪽도 라인하르트네. 라인하르트 메르시 밀어 루시우 오른쪽 트레이서. 어디 갔어? 뭐야 간만 본 거야? 제 방패 거의 다 깨질 때 됐는데. 뭐 하시죠 라인하르트님? 팩이야. 팩이 좋았어. 우리 그냥 가면 돼. 토르 있어. 루시부터 잡을게. 일단은 저기 잡았어. 루시우도 그냥 가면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저쪽 이 일이네. 메르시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잡았고 저쪽 라인하르트 나보다 못한다. 가자! 가자 가버려. <laughs> 아, 트레이서 맞았다. 이걸 눈먼 이를. 저기 루시우랑 메르시거든요. 아무나 박아라.
일단 다 잡았고. 파라 있어. 네, 힐 받아야 돼. 밀어라, 밀어보셔라. 리퍼 나왔고요. 리퍼 조심해야 돼. 루시우랑 메르시 나올 때 됐거든? 가자. 나왔을 거야. 여기 나오는 데 아닌가? <laughs> 여기가 아닌겨벼? 저쪽, 아, 오른쪽이지? <laughs> 다시 해. 어, 저기 오른쪽이구나. 저기는 들어가서 나오는 데야. 궁극기 있대, 지금. 궁극기 있어! 빠까! 빠까토르! 모두 발사! 겐지 궁 썼어요? 라인하르트도 궁. 우리 루시우 궁. 우리가 이겨. 모두 발사 좋아. 루시우도 잡았고. 모두 발사. 용광로. 무시해. 오케이. 미쳤다. Go! Go go go! 열어버려! 파라. 무시해 그냥. 왼쪽 위에 페, 메르시. 아, 아, 아. 하나 막았고요. 메르시 나 피가 없거든? 한번 밀어주자. 아, 잘못 밀었네. 좋지 않다. 용 좋았고. 메르시 저기 있거든? 메르시 안 죽었어. 오케이. 좋아. 열다섯 명? 어디야? 파라? 파라 조심해. 파라 위험해. 아포. 우리 메르시 없고 루시우지? 최대한 버텨야 돼. 한 번에 빨리 차는 게 아니요. 밀어. 밀어, 밀어. 리퍼 맞았어. 막아주시고. 화물 어디 갔죠? 화물 옆에 있어도 피가 차거든. 궁 채워놔. 바스티온. 어, 바스티온 나이스. 아, 힐 좀요. 힐. 우리 거야? 어, 제대로 놀아보자. 가자. 우리 편 거?
내가 화물을 호위하겠다. 이걸 계속 옮기내라.
아! 아, 궁 있는데. 아, 그 쓸걸 그냥. 솔저 왜 이렇게 안 죽어? 다 나오면 쓸라 그러는데. 아, 바스톤한테 맞았구나. 다시 가지 뭐.
일어나세요.
이번에 다시 가야 돼. 궁 모아서. 음, 너무 아꼈어. 너무 한 번에 갈라다가 그만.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바스톤 있다. 바스톤 다른 애가 잡고 들어가야겠다.
아군이 멈췄군. 어서 움직이세. 계속 버틸 순 없네.
나 방패 부셔지는 거. 방패 부셔질 때까지 기다려. 한조가 잡으면 가자. 겐지 궁슴? 한조 궁슴? 나 바스티온 잡았다. 가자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케이. 모두 발사 very good이었다. 와, 다행히도 그 바스티온 걸렸나봐. 위라서 안 걸리는 줄 알았는데.
목표를 보자.
하지만 일 라운드라는 거. 막아야 돼, 이번에.
점수 사 대 영. 공수 변경.
아프리카 로고요? 아, 왜 저기 있냐, 아프리카 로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대로 가져야 돼. 음. 어? 힐러가 젠야타로 바뀌었어. 아, 좀 불안한데. 이게 지금, 이건 왼쪽은 랩이고, 이거 사십팔은 등급이에요. 보시면 저기 사십오, 오십사, 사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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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구. 우리는 사십팔, 사십칠, 사십구, 사십구, 오십이, 오십삼. 등급이라고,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와, 나 사금이야.
정의의
터치, 딜량까지. 라인하르트인데 딜이 어마어마하구만. 이게 망치가 은근히 세게, 이게 칠십오거든요? 칠십오 고정인 걸로 알고 있어. 칠십오, 칠십오 두 방이면 백오십이라 이런 젠야타 같은 애들 어, 머리통 날라가죠. 트레이서랑. 빡, 빡. 국민픽이 살짝 느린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젠야타 봐. 느리든 빠르든 상관없어. 잘 못 맞추거든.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여기 팁 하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기 시작하자마자 부딪히면 뒤에 벽 없어도 죽던데. 야, 오른쪽으로 나갔다. 오른쪽으로.
최대한 버텨주시면서. 와, 뭐 딜량 난리 났다 저기. 나 피 없거든? 최대한 버텨줘야 돼. 젠야타가 내 뒤에서 딜할 거기 때문에 방포로. 리퍼 리퍼. 이거 엄청 달리는데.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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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방벽 한번 뺐다가 파라를 잡아줘야 되는데 잡을 사람이 없어? 예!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쟤는 안 죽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메르시 무적. 아, 저거 살았어. 씨, 뭐야, 등산 동호회야. 아, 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저거 어떻게 살아왔어? <laughs> 말도 안 돼. 올라왔어.
좌절감이 사람을 이끄는 것이다.
저거 어떻게 살아왔지? 대단한데? 다시 가자, 다시. 아, 메르시라도 잡았었는데 무적 잘 줬다. 이번엔 금방 또 밀리는 각인데? 이런 거 경쟁전이나 이런 거 하는 거 해보니까 공, 방어가 더 빡세. 음, 방어가 더 빡세. 개발린인데요? 얘들아 막아. 라인한테 버릴까? 엄청 발려 이거. 역시 수비가 더 빡세. 완전 오픈문이라고. 얘가 좀 버텨줘야 되는데.
정의가 빗발친다.
저기 지금 파라를 못 잡고 있어. 파라를 잡아줘야 돼. 세 명 죽었어. 아, 이게 안 돼. 잡았고 궁 하나 있으니까
방벽 활성화.
되지.
아, 몸이 가뿐하고.
옆에 파라. 걸! 아, 오버하지 말고.
동시
일로와! 형이 딜 다 한다. 딜러가 없으면 내가 하면 되지. 막어. 나 힐 좀. 누구 힐 없나? 자, 박스 가자, 박스. 어, 뭐야? 누가 지금 장난쳐 지금 공을 던져? 힐을 주라니까? 힐 어딨지? 여기 있었나? 응? 여기 아닌데. 오케이, 젠야타 왔다. 나이스. 아, 섬광! 아, 짜부박 되는 건데. 섬광 좋았다.
아, 파라가 맞추네. 파라 잘하네 저기.
전장이 날 부른다.
쏘고 점프 쏘고. 내가 죽으면 안 돼. 라인이 밀리면 라인이 밀리거든요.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파라를 잡아라 돼. 솔저를 해. 안 되면 아무나 걸. 아, 오바였구염. 어, 반응 좋네. <gasps> 파라도 세다. 저기 궁 다 썼어. 야, 다시 새로운 느낌 가자. 다 죽었거든? 새로운 느낌으로 다시. 으아! 파라! 다시 다 죽어줘야지. 야, 라인 버려. 아니야, 지금 게이지 얼마 남았지? 구십 퍼센트. 한번 쓰고 가야지. 막기만 하면 돼, 얘들아. 오 분이나 남았어, 근데. 원래 여기서부터야. 나 아시죠? 수비는 원래 마지막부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지금 메르시 궁 썼다, 저쪽.
这样可以挡住他们。
뭐 있어, 여기? 무적? 아무도 안 걸렸다고? 아, 이 자리야. 점프로 잘 도망갔어. 선바꼬미. 얘들아, 딜해! 온다. 한조 바꿨구나, 다행이다. 아, 이거 엄청나게 오는데, 이놈들? 자리야가 쉴드를 잘 주네. 거기, 버텨, 버텨. 딜해. 릴라, 릴라. 엄마마 난리 났다. 릴라가 난리치네. 근데 막은 것 같은데, 이번에? 가서 대자 잡어. 막았어, 막았어. 천천히 하나씩 잘라 먹어야 돼. 라인하르트는 공격이든 수비든 원래 섣불리 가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좀 가고 싶다. 돌진하고 싶어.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죽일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 참아. 근데 두 명 죽였는데 한번 가도 되지 않을까? 으아!
아, 잡았어. 하나 잡았으면 됐어. 팔아, 팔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섬광 조심하고. 아, 뭐야. 아, 메르시 궁 썼어, 그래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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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도 궁 있다. 한 번만 막아라, 얘들아. 한 번 막으면 일 분이야, 또. 석양이 조심하고, 매, 어.
내 무용담은 끝나지 않았다.
고민했어. 방패하지 말고 그냥 쳐버릴걸.
하늘에서 정의가 비다!
공 수비용으로 써야 돼.
아건 오빠가 떴다.
아, 빨리. 아! 궁은 좋았는데 바로 이렇게 돌진했으면 들어가는 건데. 아, 뚫림? 화물이 막았어.
점수
이러면 비비니, 비긴 거요? 연장전, 연장전.
다시 날뛰어볼까?
승자 결정전.
아, 이 스킬 하지 말고 바로 이게 밀치겠으면 두 놈 죽이고 빠져나오면서 다 처리하는 각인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오버워치 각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분 버티는 건가? 얘들아, 이 분만 수비하면 되거든? 수비는 역시 바스티온이지. 여기 어디 수비예요, 근데? 이 분만 안 뚫리면 되거든? 첫 점령지? 첫 점령지가 어디지? 그 다리 밑에? 다리 밑에라. 다리 밑을 어떻게 막지? 이걸로 디바로 하나 밀고 자폭으로 마지막 막아보자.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메이로 막자고? 그럴까? 여기 메이로 막으면 되나? 일단 최대한 시간 끌어야 돼. 난 디바라서 죽어도 금방 올 수 있거든? 요 녀석들이 어디로 올까? 봐봐, 여기서 오면 밀어. 밀고 두 명 밀고 시작하는 거야. 오케이? 백 퍼센트 옵니다, 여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저 인기구이 얼마나 했나 보자. 백 퍼센트 여기 밀어버려. 육메이? 육메이 뭐 마이크 해야지 통하지.
따라와봐.
나는 바로 멈추면 돼요, 밀고.
사, 삼,
백 퍼센트야, 여기야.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온다. 바로 눌러야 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섬광! 이런 젠장할 섬광이. 아, 네 명인데, 아. 그 섬광 팍 맞아버렸어, 눈에. 아, 이거 더 밀었어야 되는데. 괜찮아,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삼십 초. 멀긴 한데, 디바의 기동력으로 바로 따라자. 어, 두 명 또 죽었다. 한 대, 아래. 금방 오죠. 막어, 여기 막아야 돼, 얘들아. 타워 막으라고. 어? 아, 완전 불리하네, 여기. 아, 너무 죽었. 추가 시간 있으니까 비비기만 하면 돼. 아이고, 네 명 다 죽었다. 안 돼! 추가 시간! 야!
패.
야, 일 거점이면 좀 솔직히 막기 힘들다, 이거. 아, 그냥 바스티온이나 할걸.
최고의 플레이.
좋았는데, 삼 킬. 우리 힐러가 고생이 많았다. 점수 떨어지나? 아까 거기 다리 미치면 차라리 토르비온을 할걸. 토르비온의 포탑은 배신하지 않는데. 안 돼! 아, 다행이다. 떨어지진 않았다. 아, 떨어졌네? 아, 말도 안 돼. 이거 오르면 막 쥐꼬리만큼 오르던데, 이거. 아, 오십 점 가야 돼. 오십 점. 일부터 백까지 오십이 중간이란 말이야. 중간으로 가야 된다고.